네, 진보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노조법 2, 3조 거부권 행사가 국제망신인 줄은 아는 윤석열 정부에 호소합니다. 노조법 2, 3조를 당장 개정하십시오. 고용노동부가 국제노동기구의 결사의 자유협약 이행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노조법 2, 3조 개정안에 거부권을 행사한 사실을 언급하지 않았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국회에서 최종 부결됐다고만 언급했습니다. 국제노동기구에서는 노조법 2, 3조가 국회를 통과하자 결사의 자유협약에 부합한다며 환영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국제기준이 그러하다 보니 고용노동부도 눈치가 보이고 신경 쓰이긴 했나 봅니다. 국민적 반대를 무릅쓰고 윤석열 정부가 거부권 행사를 했던 사실을 쏙 빼고 국회에서 최종 부결됐다고만 썼으니 말입니다. 노조법 2, 3조 거부권을 당당히 행사하던 윤석열 정부는 어디 갔습니까? 노조법 2, 3조는 이미 국민 여론조사에서 80% 이상이 찬성하고 있으며 국제사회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눈 가리고 아웅하지 마십시오. 국제사회에 사실대로 보고하지 못했다는 것은 잘못된 결정이자 국제망신이라는 방증입니다. 내일 국회 본회의에서 노조법 2, 3조 개정안이 다시 다뤄집니다. 다시 한 번 더 국제망신 당하지 않으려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노조법 2, 3조 개정안 통과에 적극 힘을 보태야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노조법 2, 3조 개정안 실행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합니다. 노조법 2, 3조 개정안에 대해 두 번이나 거부권을 행사한 윤석열 정부가 또다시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국민적 저항을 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국민들 그만 괴롭게 하시고 국민들 그만 괴롭게 하십시오. 국민들은 당장 노조법 2, 3조 개정안이 통과되어 모든 노동자의 결사의 자유가 보장되길 바랍니다. 그것이 민생을 돌보는 방법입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